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추천하는 핫딜은 HP 이천이십일 오멘 게이밍 노트북입니다. 아이 세븐 일공팔칠공 에이치 씨피유와 일 테라의 저장장치, 십육 기가의 메모리와 rtx 삼공칠공 그래픽의 십오 인치형 큐에이치디급 디스플레이를 갖고 있습니다. 현재 이 제품은 자동으로 들어가는 인텔 피씨 쿠폰 할인과 카드 할인까지 더해져서 백사십팔만 원 정도의 가격에 구매 가능합니다. 가격 비교 사이트 현금 최저가보다 이십이 퍼센트 이상인 사십이만 원가량 더 저렴하네요. 여기에 무이자 할부는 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 제품은 윈도우 십일이 탑재된 모델로 그냥 전원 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. 대략적인 사양만 볼 때 아쉬운 점은 씨피유가 십 세대의 제품이 박혀있다는 건데요. 사실 노트북에서도 데스크탑에서처럼 어지간히 게임 좀 즐기려면 삼공칠공 정도는 되어야 해요. 그런 면에서 이 제품은 비록 십 세대의 씨피유이긴 하지만 삼공칠공 그래픽이 장착됐으면서 백오십만 원 이하면 나쁜 선택은 아닌 듯합니다. 평소 씨피유를 갈구는 인코딩 같은 작업을 자주 하신다면 십이 세대 이상급으로 가시는 걸 추천하고요. 사용 빈도가 게임 쪽에 치우치셨다면 이 제품도 나쁘지 않겠습니다. 물론 사십만 원 정도 여유가 더 되신다면 렘브란트 육천팔백 씨피유와 삼공칠공 티아이가 박혀있는 지난번 소개한 제품이 더 나을 수 있어요. 출시된 지 이 년 정도 된 모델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정쩡한 중고 구입하느니 새거가 낫죠. 전체적인 디자인도 최신의 오멘 시리즈와 크게 다른 것도 없고 일 테라의 저장장치 또한 넉넉해 보입니다. 할인이 언제 끝날지는 알 수 없어서 필요하신 분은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배송은 토요일 주문해도 일요일 받아보실 수 있고 다음날이 국경일같이 휴일이어도 배송됩니다. 가격이나 할인율은 영상 녹화 날짜 기준이라 밤 열두 시 기준으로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상세 정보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을 참고하세요. 저는 그럼 다른 제품으로 다시 뵐게요. 감사합니다.